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주말. 매주 비가 오는 관계로 캠핑 손님이 아직까지 그닥 많진 않지만 어제 저녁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여기 계단도 깔끔하니 가로등이 정비가 됐는데 너무 어두워 가지고 깔끔하니 작업을 하고, 예, 깔끔하니 작업을 다 하고 계단이 이제 훤해졌습니다. 이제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사오실하고 다음 주 유월 달에 될지는 아직 확인 미정이고, 예. 계곡물도 지금 많이 불었죠. 깨끗합니다. 예. 자, 아름다운 소선암 공원입니다. 아, 캠핑 하는 손님들이 어제 저녁에 많이 들어왔네요. 저 위쪽 두 개는 아직까지 별로 들어오지 않고. 또순아, 자, 캠핑장 풍경입니다. 캠핑장 풍경. 자, 그리고 쓰레기는 제발 분리수거 좀 해갖고 내놓으세요. 짜증 안 나게. 자, 오늘은 이상 끝. 좋은 하루, 즐거운 주말 되세요.